그러므로 그저 자기 무슨 인인 관계에 대해서나 물질 관계에 대해서나 또 하나님과의 관계, 신인 관계에 대해서나 자기 모든 사업 관계나 직장 관계나 또 가정 관계나 자기 이런저런 모든 사정들의 관계나 또 정실 관계나 뭐 할 것 없이 뭐든지 내가 85년에 주님과 나와의 거리끼고 사람과 거리끼던 그 모든 것은 이제는 내가 85년으로 끝내고 86년에는 깨끗한 사람으로 이제 주를 힘입어 출발하겠다 하는 이것을 우리가 결심을 하고 힘을 쓰면 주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감당 못할 그런 어려움을 당하게 절대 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미쁘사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하는 것을 허락지 아니하신다고 하셨습니다. 또 어떤 시험이든지 그걸 감당할 수 있는 그런 방편도 주시고 또 그런 기회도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매일 30분씩 이렇게 작정하고 기도 나오는 이 기도는 물론 여러분들이 기도를 했으면 기도 가운데에서 다 많은 해결들도 짓고 또 거기에서 깨달음이 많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그러므로 어떤 일이든지 자기가 다 회개를 해서 청산하도록 하고 다시는 86년에는 우리 서북교인들이 그 원수스러운 죄, 그놈과 상관없는 우리가 되어지고 악령이 다시는 우리를 침노하지 못하도록 망하고 죽는 이 사망의 그 모든 해독이 우리 걸음에, 우리 생활에, 우리 모든 하던 일에 그것이 와가지고서 침노하지 못하도록 이렇게 우리가 자유롭게 살 수 있고 권세 있게 살 수 있고 능력 있게 살 수 있고 막 하나님의 축복 속에서 살 수 있는데 왜 우리가 이렇게 저렇게 모두 곤고를 당하고 참 비참하게 무능하게 이렇게 참혹하게 그저 견디지 못하고 다 마음이 찌그러져 있고 삶이 찌그러져 있고 근심, 고통, 번민, 미움, 모든 시기, 쟁투 이런 더러운 것에 얽매여 가지고 자유하지 못한다는 게 얼마나 비참한 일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불쌍한지 모릅니다. 왜 이렇게 우리가 갔다가서 하나님의 아들이요 참 말할 수 없는 대수의 공로를 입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왜 이렇게 천하게 못나게 이렇게 가련하게 이렇게 살 이유가 뭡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거 다 털어버립시다. 다 털어버리고 그저 죽으려고 하고 회개하십시오. 물론 수술을 받는 것은 그것은 아픈 것이지 뭐 고생이 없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옳게 수술을 받으면 건강을 가져옵니다. 이러니까 뭐 인정, 사정 할 것 없이 마구 하나님의 뜻에 어긴 것이면 싹싹 끊고 하나님의 뜻에 어긴 것이라면 그 모든 것을 다 던져버리고 또 하나님의 뜻이라면 안면이고 뭐 인정이고 사정이고 말 것 없이 하나님의 뜻이면 칼같이 앞으로 다름질할 수 있는 이런 용감스러운 사람이 돼가지고 86년을 맞이하도록 합시다.